오늘도 빠르게 준비를 해봤어요. 특급 매물입니다. 가격 자체가 말이 안 돼요. K5 2세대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인데 얘는 하이브리드예요. 지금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죠. 근데 이 차량의 가격 1,000만원 초반대에 가지고 왔습니다. 야, K5 2세대 하이브리드 1,000만원 초반대에 가져온 게 뭐가 자랑이야. 17년식 차량에 반자율주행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어요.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다 들어가 있고 옵션이 너무 좋아요. 말도 안 되는 옵션들을 갖고 있는데 이 차량의 가격 1,030만원에 준비를 해봤어요. 얘 일반 휘발유라고 해도 1,030만원 나오는 차량이거든요. 근데 얘는 하이브리드입니다. 차량 스펙 말씀드리면은 K5 2세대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의 차량으로 2016년 10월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2017년형이고요. 키로수는 약 14만 7천 킬로가량 탄 차량인데 성능지 보여드리면은 엔진 미션 하체 누유 미세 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이고, 이 차량이 이렇게 쌀 수 있었던 이유, 뒤쪽에 리어 패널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저희가 항상 늘상 말씀드리죠. 운행에는 전혀 지장 없는 A랭크에 들어가는 그런 사고 있는 차량은 저희는 적극 추천을 드린다고. 여태까지 A랭크에 들어가 있는 차량을 사셔서 뭐 운전이 이상해요 이러시는 분들 못 봤어요. 아주 잘 타고 계시니까 그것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굉장히 가격 면에서도 메리트 있고 옵션에서도 메리트 있고 아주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앞쪽에 HID 헤드램프 나오면서 아래쪽 등도 LED로 나오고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는 차종이고 아래쪽에 레이더판 들어가면서 반자율주행까지 가능해요. 저희가 사실 16년도 17년도에 반자율주행을 믿었나요? 아무도 안 믿었어요. 야, 그거 불안해서 어떻게 그렇게 핸들 놓고 다녀, 말이 돼? 라고 하시는 분들 엄청 많아가 추가 옵션으로 반자율주행을 빼신 분들이 훨씬 많아요. 근데 이 차량 반자율주행까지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옆쪽으로 오시면은 타이어 tread 한 50%가량 남아있고 휠 컨디션 깨끗하네요. 사이드 미러에 사이드 리피트 잘 나오고 있고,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PPF 필름을 다 발라 놓으셔가지고 딱 외판에서 이것도 다 PPF고 외판에서 딱 뭐 말씀드릴 만한 게 없어요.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것 같아요. 뒷타이어 tread 보시면은 뒷타이어 tread도 50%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오시면은 하이브리드 차종이라서 하이브리드 엠블럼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뒤에 리어 램프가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 연식 됐을 때 이제 리어 램프가 한 번씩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중고차 사실 때도 16년, 17년도 막 이런 것 이런 연식의 차를 사실 때는 램프가 잘 나오는지 이런 것도 확인을 해주시는 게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트렁크 공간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옛날 하이브리드 차종은 이 앞쪽, 이 위쪽으로 그 배터리가 다 들어갔었죠. 근데 이 차량은 아래쪽으로 배터리가 들어가면서 공간을 차지하는 그 면적이 없어져서 전부 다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 휠 컨디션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정말로 근데 뭐 피프 다 발라놓으셨고 이렇게 외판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이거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이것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의 이런 돌콕들, 그리고 앞에 휠 컨디션 깨끗하네요. 휠 관리도 굉장히 열심히 해주신 것 같습니다. 2열은 여기서 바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전 차주분께서 윈도우 커튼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잘 안 되니까 이걸로 이렇게 또 해놓으셨더라고요. 전좌석이 다 이게 있습니다. 이렇게 커튼을 다 따로 다 두셨고, 2열에도 열선 시트, 그리고 가죽 컨디션 보시면은 사용감은 좀 있어 보이는 가죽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수석에 walk-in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이때쯤에 K5면은 중형차가 walk-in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는 완전 풀옵션의 차가 많이 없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walk-in 시트까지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1열 가서 보시죠. 1열에 탑승했습니다. 확실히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차종은 이렇게 열어놓고 촬영을 해야 저희가 좀 밝아 보이는 그런 <laughs> 효과를 주는 것 같아요. 이 파노라마 선루프 자체를 이렇게 열고 다닐 수 있다는 것도 여름이나 이렇게 날씨 좋은 날, 햇빛 좋은 날 이렇게 열고 다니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이 차량의 스마트 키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있고, 위쪽부터 설명드리면은 실내등 잘 나오고 있습니다. 선루프 한번 닫아볼게요. 선루프도 일발로 잘 닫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촬영 관계상 선루프는 열어놓고 촬영을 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선글라스 수납 공간, 그 아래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면서 유보 기능까지 있어요. 원격 시동까지 가능하다는 거 굉장히 좋은 거예요. 저희 여름에 엄청 더운 데다가 차 세워놨다가 나가기 전에 원격 시동 안 걸고 나가면은 차 안에 엄청 뜨겁잖아요. 근데 여름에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겨울에도 그렇고요. 한겨울 한여름에는 꼭 이 원격 시동이 진짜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블랙박스는 이렇게 비치되어 있는데 블랙박스는 좀 오래된 것 같으니까 나가실 때 교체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대시보드 컨디션 아무것도 부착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고, 그 아래쪽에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면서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JBL 사운드까지 들어가 있어요. 이게 중형 차량 K5였는데 JBL 사운드까지 정말 빠진 거 없는, 그냥 옵션 빠진 거 없는 그런 차량인 거죠. JBL 사운드 들어있는데 한번 들어봐야죠.
네, 깔끔한 음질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풀 오토 공조기 들어가 있고, 저희가 더워갖고 에어컨을 켜고 있었는데 풀 오토 공조기 작동시키면은 위쪽으로 즉각적으로 연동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AUX 단자, USB 단자, 그리고 이렇게 무선 충전 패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봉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핸들 열선, 드라이브 모드, 1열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오토 홀드까지. 굉장히 가져가기 힘든 그런 옵션들이었어요, 이때쯤에. 근데 이 차량 16년식 중형 세단에서 이렇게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요즘 차량 옵션에 비교해도 꿀리지 않는 그런 차량입니다. 핸들 쪽 보여드리면은 이제 반자율주행 기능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이 차량의 실키로수 14만 7,490km가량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거 보여드려야 돼요. K5잖아요. 중형 세단이잖아요. 16년도 중형 세단이잖아요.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진짜 그냥 풀옵션이에요, 얘.
진짜 풀옵션이에요.
1000만원 초반대, 요즘 1000만원 초반대 하이브리드를 가져가는 것도 메리트인데, 근데 이렇게 반자율에 메모리 시트에 오토 홀드, 전자파킹, 썬루프, 순정 내비, 그리고 유보 기능 들어가서 원격 시동까지 가능한, 정말 그냥 요즘 차량 옵션 다 똑같아요. 그런데 이런 차량을 1030만원에 가지고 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기회라고 생각하세요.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나가서 마무리 하시죠. 오늘 가지고 온 차량 K5 2세대 하이브리드로 준비를 했어요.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에 위치하고 있고, 이 차량 근데 정말로 빠진 거 하나 없는 풀옵션입니다. 풀옵션인데 1030만 원이에요. 정말 싼 가격에 가지고 왔습니다. 너네 이런 차량 진짜 어디서 찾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면은 고객님들도 보실 수 있게 저희가 딜러 전산 연동해 놓은 사이트가 있어요. www.mon차살카.com으로 들어오셔서 한번 비교해 보세요. 이런 차량 1000만원 초반대 가지고 가실 수 있는지. 이것도 어려워 라고 하시면은 네이버에 뭔차살카 라고만 쳐도 저희 사이트 나오니까 거기 가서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 위쪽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